이게 뭐지? 신박한 올영세일 추천템 네 가지. 토출부에 에스테틱 노하우가 담긴 메탈 소자의 T자 괄사가 있어서 쿨링감과 함께 마사지가 가능하고 턱부터 눈가 피부까지 끌어올려주는 T자 괄사로 얼굴 전체에 사용 가능합니다. 바르면서 동시에 눈 주변 풀어주면 진짜 시원하고 붓기도 진짜 빨리 빠져요. 이 제품은 피부과 전문의들이 공동 개발한 먹는 레티놀 파우더인데 먹는 레티놀이라는 카테고리가 존재하지도 않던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해서 먹는 레티놀의 기준을 세운 제품이에요. 이런 이너 뷰티 제품은 저속노화 필수템이잖아요. 근데 이건 레티놀까지 함유돼 있어서 한 번에 챙길 수 있는데 적당히 상큼하고 맛있어서 자꾸 먹게 돼요. 와, 이건 진짜 달라요. 선크림이랑 파우더가 합쳐진 느낌? 메이크업 전에 파데프리처럼 혹은 프라이머로 모공이랑 톤을 잡아줘도 되고 메이크업 후에 파우더처럼 바르면 보송한 마무리감을 주는데 밀리지 않고 진짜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뽀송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바르면서 시원한 쿨링 효과까지 있어서 매일 챙겨 다니게 되더라고요. 진짜 강추해요. 이거는 붙이고 있으면 붓기 빠진다고 해서 호기심에 사봤는데 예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손이 계속 가면서 누르고 있더라고요. 뒷면에 돌기가 있어서 생각보다 아프면서 시원합니다.